이제 우리 류가 드디어 오랜만에 듣는데 오랜만에 보는데 이제 랩 레슨을 다닐 거라고 하더라고.
오. 와,
그래가지고
네네네.
이제 랩 개 잘하겠지?
랩 레슨.
네, 신청을 했죠 이제 레슨을.
이제 아, 이게 오케이가 된 거예요.
와.
이제 갱갱하고 좀 이제 저기 본토 사시는 막 흑엉아들한테 배우는 거야?
네, 신청을 했어요.
야 이러면서 막
와.
Yo, yo 하면서 막 그 soulful한 그 약간 좀 힙하고 막
맞아, soulful하고 막
이제 힙해지는, 이제 진짜로 힙해지는 거지.
어.
와, 이제
<laughs>
원래 야, 지금까지는
류 노래 랩 개 잘해지겠네 진짜. 지금과 차원이 다른 실력으로 개쩔어지겠지? 와, 노래방송 개 기대된다.
힙질인데 지금까지는 힙질이었는데.
우리까지 이제 우리 앞으로 커버곡과 뭐 앨범 발매 만약에 된다면 그런 거에서도 류의 존재감이 엄청 대박이라 너무 잘해주겠지?
아 근데
자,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.
이야.
자, 앞으로 류의 행복.
근데 약간 오히려 나는 약간 좀 걱정인 게 있어요.
뭐지?
사실 제 친구도 랩 레슨을 받았어요. 이제 되게 유명하신 분한테 받았었었는데
누구죠?
응.
아, 말해도 되나? 아, 그 저 이제 고등학교 때인데 이제 그 지코님의 그 형님분이라고 형님 그 아, 야, 야, 왜 아니요, 왜 그 반응이 왜 그래?
아, <laughs>
야, <laughs> 이 새끼 반응이 왜 그래?
약간 그거 있잖아.
이 새끼 반응이 <laughs>
페라리인 줄 알았는데 람보르기니였던 거지.
<laughs>
뭔 느낌인지 아시죠?
그런 거 있지.
아, 재미.
아니 둘 다 개쩌는 건 알겠는데 아니 페라리인 줄 알았는데 람보르기니였던 거지.
아, 아, 졸라 웃기네.
아니 둘 다 개쩌는 건 맞잖아요, 그죠?
그치.
아, 그래서
람보르기니든 페라리든 둘 다 엄청 쩔지.
아,
둘 다 개쩌는 건 맞.
그러니까 재민이가 기대했던 거와는 좀 다른 거였어 가지고 그랬던 거지. 둘 다 개쩌는 건 맞는데.
아니, 아니 지코죠. 하는데 갑자기 에?
<laughs> 형 뭐.
하는데
아니 갑자기 너무 턴을 크게 꺾어버려가지고.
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으이 하니까 에?
아유, 아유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아무튼 그 지코님의 그 형님분 이제 그 우지호님이라고 있으신데 그분도 이제 그 랩을 하시는데 되게 유명하시잖아요. 이제 랩
랩 name이 무엇이죠?
뭐더라?
아, 랩 name?
<laughs> 기억이 안 나는데 <laughs> 아무튼
그럼 뭐 얘기 못하면 유명한 상.
아, 저는
알아야 돼요.
맞긴 해.
이제 그쪽에 관심이 없으니까.
그것도 맞긴 해.
네, 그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 친구가 이제 그분한테 레슨을 받으면서 애가 처음에는 나 랩 레슨 열심히 해서 막 아이돌이 될 거고 막 이랬었어요. 근데 랩 레슨을 받고 나서 졸라 애가 갑자기 힙뽕에 막 가득 차가지고 막 나 언더그라운드에서 나 랩할 거야.
오. <laughs>
막 나는 쟤네들이 말하는 거 다 겉멋이고 막 이지랄 하는 거야.
<laughs>
언더그라운드 래퍼.
그래가지고 아니 그 아이돌 래퍼도 잘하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뭐 언더그라운드에서 했던 뭐 이러면서 갑자기 힙뽕이 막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.
아 어떡해. 아 어떡해.
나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류가 랩 레슨 받는 거 나 되게
<laughs>
아 어떡해.
기분이 좋았어요.
<laughs>
되게 기분이 좋았는데 설마 그렇게 되진 않겠지.
왜 내가 그렇게 되길 원하는 거야?
아 좀 걱정된다 야.
<laughs>
살짝 걱정된다.
내가 그렇게 되길 원하는 거야?
아니, 아니지, 아니지.
아 아니야 아니야.
걱정된다는 거지. 그래서 사실 나는 류가 약간 어떤 말을 꺼내면은 결국엔 저희가 하는 거는 거의 약간 좀 아이돌 부류의 저희 그 앨범 노래 뭐 커버곡 이런 거를 하잖아요.
그쵸.
네, 근데 이제 류가 이제 갑자기 그 아이돌 노래 이제 랩 부분 이렇게 딱 바꿔 "랩은 이게 아니야." 약간 이럴 것 같아 가지고.
<laughs>
아니 나는 막 디스랩 디스랩, 사이퍼 막 어?
이건 누가 했어요? 이건 랩이 아니에요.
저는 이런 노래 하지 않아요. 이런 랩 저랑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음. 저 막 그럴 것 같아 가지고.
좀 가오 떨어지네요.
<laughs>
아, 근데 아이돌 랩이랑 언더 랩이랑 다르긴 하잖아.
<laughs> 아, 그치, 그치.
아 그치. 다르지. <laughs>
많이 다르지.
아, 그래서 가오가 떨어질 거 아니 혹시?
아니 이제 내가 배우는 건 이제 언더 랩이고
그러니까 아 근데 이제 그거 알아야 돼. 우리 막내가 언더랩을 잘하는 사람은 아이돌 랩도 잘하실 거야.
오.
이제 대표적으로 그런 래퍼분들도 많고 이제 아이돌 래퍼분들도 많다 보니까 이제 <laughs> 그것만 약속해. 이제 거기에서 언더랩 배운다고 해서 막 "아이돌 랩 이렇게 해 주세요." 했는데 안 하면 안 된다.
이제 서브 래퍼로 형이 막 랩하는데 아, 랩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그것도 맞지.
아. <laughs> 아.
어, 야. <laughs>
아, 잭 형 앉아봐. 그 랩이란 건 말이야.
진짜 진짜
<laughs> 이러고 있는 거지
뱉을
진짜
이제 류가.
때부터 감정부터 좀 다른 것 같은데.
꺼스름이다.
그러니까 잭 형 막 소파에서 무릎 꿇고 딱 경청하고 있고 랩은 여기서 말이지.
<laughs>
<laughs>
이제 아이 그래서 그걸 걱정하고 있었다.
아, 나쁘지 않다. 재밌겠다.
어.